오늘은 이제 기사 몇 개를 좀 살펴보면서 박찬호 선수 이야기 그리고 김원형 감독님의 좀 마무리 캠프 정리되는 이야기들 좀 해볼 텐데요. 곰들의 모임이라는 행사가 있었죠. 그래서 그 행사에 앞서서 박찬호 선수 그리고 김원형 감독님의 이제 기자들 간의 인터뷰가 있었는데, 박찬호 선수 인터뷰를 보면서 좀 괜찮은 내용들이 좀 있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박찬호 선수의 뭐 이야기들 중에 몇 가지 좀 주목해볼 내용은, 일단 두산을 선택한 이유를 무엇이냐고 묻는 질문에서 가장 좋은 조건으로 이제 두산이 맞춰 주었다라는 것도 물론 사실이지만 같은 금액의 팀이 있었다. 그 경쟁 과정 속에서도 두산이라는 어릴 적 로망 같은 팀에 뛰고 싶었던 그런 로망이 있었다라는 이유를 밝혔었고, 두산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라고 이 질문이 사실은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작년에 우리 박정원 구단주가 선수들 찾아가서 4등 5등 하려고 야구하는 거 아니다라고 했던 게 결국 이 얘기인데, 우승밖에 없다라고 대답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물론 9등으로 처지는 2025 시즌이 됐지만 안 될 건 없다라고 생각한다. 올해도 초반에 많이 흔들려서 그렇지 후반으로 갈수록 어린 선수들이 활약하는 모습을 보니 미래가 밝아 보였다. 해가 갈수록 강한 팀이 되겠다고 스스로 판단했다라고 했고요. 박찬호 선수가 소속해 있던 기아 타이거즈도 올 시즌 좀 좋진 않았지만 그 전년도에 우승을 차지했던 팀이고, 이제 박찬호 선수도 우승을 경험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두산 베어스가 우승을 향해 가는 과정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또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 FA 투수들만 잘 남아준다면 충분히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 이 굉장히 좀 의미 깊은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는 이 내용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제 마음을 후벼 팠다고 할까요? 그래서 정말 이 선수가 지금 방금 두산에 온 선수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10년 정도는 같이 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을 정도의 정말 그 짧은 한 문장인데, 그 이제 우승 이야기를 또 하면서 허술들을 되찾기 위해서 본인이 노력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제일 중요한, 제가 이제 약간 요거는 보라색으로 좀 칠을 해놨는데, 양의지 선배가 계실 때 우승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팬들의 마음이거든요. 지금 양의지가 있을 때 우승을 해야 된다. 저는 이 문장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우승을 우리가 언제 하느냐도 사실 되게 중요한데, 양의지 선수가 있을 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양의지라는 존재가 우리에게 얼마나 특별하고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박찬호 선수가 정말 이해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양의지 선수가 있을 때 구단도 마찬가지로 그런 이유에서, 그리고 잠실야구장이라는 이 특별한 이유에서 어느 정도는 달리고 있는 것이 아닐까, 그런 이유에서 박찬호 선수를 영입해 준 것이 아닐까, 그리고 김원형 감독도 이렇게 모셔온 것이 아닐까라는 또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이 한 문장에 더 뭐 저만의 감정일지 모르지만 굉장히 좀 많은 의미를 담았다. 그래서 양의지 선배 계실 때 우승을 해야 된다. 요 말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김원형 감독님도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이제 마무리 캠프에서 막바지에 이제 재완유 선수가 라이브 피칭하면서 부상을 당했다고 하는데, 이제 수술 소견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제 그 부분이 가장 안타깝다고 하는데, 내년 시즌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던 선수거든요. 선발 자원이라든지 스윙맨으로 충분히 활약을 해줄 수 있는 선수였는데 일단은 부상 소견이 나오면서 굉장히 안타깝게 됐고, 일단은 빨리 잘 회복, 빨리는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선수가 충분히 잘 회복을 해서 다시 전력으로 돌아와서 좋은 투구를 다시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올 시즌 말미에 윤태호 선수와 함께 팬들에게 굉장히 좋은 인상을 주었었는데 이 선수 일단은 몸 관리 철저하게 잘해서 좋은 몸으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 팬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캠프 기간에 선수들의 기량을 점검했는데 대체로 괜찮았다. 그래서 박찬호가 오기 전까지 코치들과 포지션 고민이 많았는데 이게 사실은 포인트죠. 그래서 이게 내야 젊은 유망주가 정말 많다고 생각했지만 현장 스태프들은 이게 굉장히 어려웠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상수 자원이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어려웠기 때문에 고민이 정말 많았는데 구단에서 해결해 주셨다. 이제 어떻게 보면 박찬호 선수 영입의 핵심 포인트였죠. 그래서 이게 너무 좋았던 지점이었던 것 같고, 타격에서는 이유찬이 좀 돋보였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자극제가 됐겠죠. 저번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렸던 오명진 선수 인터뷰도 마찬가지고 나머지 선수들도 생각 이상으로 잘해줬다고 평가를 하셨고요. 그래서 이 마무리 캠프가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이야기를 김원형 감독도 하셨고, 투수 이야기를 좀 많이 하셨는데 투수 출신이기 때문에 일단 마운드가 강해야 성적이 난다라는 지론을 갖고 있다고 하시면서 취임식에서도 밝혔듯이 내부 FA 투수들을 잡아달라고 말을 했고 구단도 노력 중이라고 했다. 그래서 두 선수 모두 최원준 선수, 이영하 선수 모두 잔류해서 전력이 유지됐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까 박찬호 선수도 인터뷰에서 또 얘기를 했고, 그래서 FA 선수들을 잔류시키는 게 내부 FA 이영하 선수, 최원준 선수를 잔류시키는 것을 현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투수의 경우는 잭로그로 재계약하는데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를 했다고 하고, 아시아 쿼터도 투수로 영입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토종 에이스가 풀시즌을 완주하면서 4, 5 선발도 최소 20경기는 등판해야 된다. 뭐 곽빈 선수나 최승용 선수, 최민석 선수까지 뭐 이런 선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한 거겠죠. 그러면서 스프링 캠프에서는 6에서 8선발, 뭐 윤태호 선수, 뭐 양재훈, 홍민규 뭐 이런 선수들이 쭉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느 선수도 후보가 다 될 수 있을 텐데, 김원형 감독님이 이제 마무리 캠프에서도 밝힌 것처럼 정말로 선발 후보군이 굉장히 많아야 된다라는 그런 야구를 추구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수들의 라인업도 이렇게 좀 준비를 할 것이다라는 또 인터뷰를 밝히셨습니다. 이제 인아웃된 선수들을 지금까지 이제 스토브리그에서 지금까지 좀 살펴보면은 일단은 우리가 이제 좀 생각해야 될 게 박찬호 선수의 보상 선수가 이제 월화수 중에 나갈 거예요, 아마. 그래서 월화수 중에 나갈 거라서 기아에서 이제 우리가 주말 중에 명단을 제출을 KBO에 제출했을 것이고, 기아에서 이제 한 명, 우리가 정말 가슴이 너무 아프지만 20인에 보호 선수 20인에 한 명이 이제 기아 타이거즈로 이적을 하게 될 것이고, 또 이제 외국인 선수 구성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외국인 투수 2명, 그리고 타자 1명, 그리고 아시아 쿼터로 오는 선수인데 김원형 감독이 투수로 원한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아마 투수 쪽으로 알아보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내부 FA는 아직 마무리되지 않은 이영하 선수, 최원준 선수의 계약 과정을 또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혹시 또 외부 FA에 추가 영입이 있다면 이런 것들이 전력에 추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제 더 들어온 선수들은 박찬호 선수가 들어왔고, 이용찬 선수가 2차 드래프트를 통해서 이제 팀에 다시 합류를 했고, 이제 윤준호 선수가 상무에서 포수죠. 지금 기대를 많이 받고 있는 선수인데 불꽃야구, 예전에 이제 최강야구죠. 거기서 활약을 또 많이 해서 뭐 알고 계신 분들 많이 알겠지만 최근에 영상들이 많이 공개가 돼서 팔뚝이 막 이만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 선수에 대한 기대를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이미 퓨처스리그 쪽에서는 거의 폭격을 하고 있는 수준의 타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윤준호 선수 돌아오는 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번 자원에 현재까지는 이 3명의 선수 정도가 보강이 될 것 같고, 아웃된 선수 중에서 박준영 선수가 은퇴를 선언했고 홍건희 선수가 옵트아웃으로 팀을 떠나게 되었고요. 추재현, 장승현, 이원재 선수가 2차 드래프트를 통해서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하게 됐고요. 여동건 선수, 박지호 선수가 이제 상무로 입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상혁 선수가 한화에 있다가 2차 드래프트로 두산으로 왔는데 이 선수도 같이 여동건 선수, 박지호 선수와 함께 오자마자 상무에 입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in out 상황이 이렇게 현재까지 스토브리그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박찬호 선수의 보상 선수가 한 명이 추가로 무조건 나가게 되고, 물론 기아에서 선수를 안 받고 돈으로 받을 수도 있지만 그럴 가능성은 거의 0% 수렴하죠. 그리고 이제 외국인 선수가 구성돼야 할 것이고 내부 FA 상황 정리가 필요하고 혹시나 외부 FA가 추가로 영입이 되면 이것이 추가될 것이다. 이렇게 되면은 거의 이제 스토브리그가 선수 구성이 마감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뒤에는 뭐 이제 트레이드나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소식이 전달되는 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스토브리그 이야기뿐 아니라 두산베어스 이야기도 계속해서 이어지니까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